할렐루야. 지금부터 오월 십일일 경건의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다 같이 찬송가 사백오십구 장을 찬송하겠습니다. 누가 주를 따라 섬기려는가? 누가 죄를 떠나 주만 따를까? 누가 주를 섬겨 남을 구할까? 누가 주의 뒤를 따라가려나? 부르심을 받아 주의 은혜로 주를 따라가네. 주만 따르네. 세상 영광 위에 따름 아니요 크신 사랑이네. 주만 따르고 주가 내려주신 은혜 힘입어 주의 뒤를 따라 힘써 일하네. 부르심을 받아 주의 은혜로 주를 따라가네. 주만 따르네. 환난 핍박 많고 원수 강하나 주의 용사 더욱 힘이 강하니 누가 능히 이겨 넘어뜨리랴. 변함없는 진리 승리하리라. 기쁜 찬송하며 주의 은혜로 주를 따라가네. 주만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은 신명기 삼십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명기 삼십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내가 네게 진술한 모든 복과 저주가 네게 임함으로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로부터 쫓겨간 모든 나라 가운데서 이 일이 마음에서 기억이 나거든 너와 네 자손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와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한 것을 온전히 따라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마음을 돌이키시고 너를 긍휼히 여기사 포로에서 돌아오게 하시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흩으신 그 모든 백성 중에서 너를 모으시리니 네 쫓겨간 자들이 하늘가에 있을지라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거기서 너를 모으실 것이며 거기서부터 너를 이끄실 것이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네 조상들이 차지한 땅으로 돌아오게 하사 네게 다시 그것을 차지하게 하실 것이며 여호와께서 또 네게 선을 행하사 너를 네 조상들보다 더 번성하게 하실 것이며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마음과 네 자손의 마음에 할례를 베푸사 너로 마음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게 하사 너로 생명을 얻게 하실 것이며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적군과 너를 미워하고 핍박하던 자에게 이 모든 저주를 내리게 하시리니 너는 돌아와 다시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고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 모든 명령을 행할 것이라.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여 이 율법책에 기록된 그의 명령과 규례를 지키고 네 마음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여호와 네 하나님께 돌아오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과 네 몸의 소생과 네 가축의 새끼와 네 토지 소산을 많게 하시고 네게 복을 주시되 곧 여호와께서 네 조상들을 기뻐하신 것과 같이 너를 다시 기뻐하사 네게 복을 주시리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돌아오면 삽니다 라는 제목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죄를 짓는다든지 또 실수할 수 있습니다. 어, 문제는 죄를 짓는 그 행위가 아니라 죄를 짓고 난 후의 태도입니다. 죄의 삯은 사망입니다. 그러나 살 길이 전혀 없는 것은 아닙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죄를 범한 인간이 다시 살 수 있는 길을 열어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데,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살 길이 무엇인가를 함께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인간의 죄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단절시켜 버렸습니다. 이 하나님과 단절된 관계를 회복하는 유일한 방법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죄의 길에서 떠나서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것뿐입니다. 어, 이것을 위해서 먼저 이 잘못된 행실에 대한 마음의 깨달음이 필요합니다. 이 마음의 깨달음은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그 말씀을 새길 때 얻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육체로 또 우리의 마음으로 지은 죄에 대해서 깨닫고 회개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회개한 후에는 반드시 행실의 변화가 따라와야 합니다. 반복해서 죄를 짓지 않겠다는 의지적인 그러한 결단이 우리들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회개가 단지 그냥 우리의 생각으로 또 감정으로 거기에서 멈추어 버린다면 그것은 온전한 회개라고 할 수 없습니다. 행함이 없는 믿음이 죽은 것처럼 순종으로 열매 맺지 못하는 회개는 불완전한 회개입니다. 그러므로 회개에는 반드시 열매가 뒤따라야 하는 것입니다. 인간이 죄를 깨닫고 후회하면서 죄로부터의 단절을 선언하면 그때부터 하나님께서 우리를 돕기 시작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죄를 미워하시는 것이지 사람을 미워하시는 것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회개하고 말씀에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긍휼히 여기십니다. 그리고 포로되었던 우리를 자유하게 하시고 다시 쫓겨났던 그러한 언약의 땅에 돌아오도록 하십니다. 놀라운 것은 우리의 마음에 할례를 베푸시고 온 마음과 영으로 하나님만을 사랑할 수 있는 힘을 공급하시는 분, 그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입니다. 내 힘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도우셔서 우리를 하나님을 사랑하도록 이끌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 지금도 우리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죄로 인해서 탕자와 같이 방황하는 우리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우리가 주님께 돌아오기를 계속해서 기다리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회개를 통해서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것, 그것을 주저하지 마십시오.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우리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그리고 회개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는 회복의 은총을 베풀어 주시는데, 그래서 잃어버린 언약을 다시 기억하시고 우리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십니다. 그리고 모든 우리의 기업을 회복하고 또 열조보다 번성하도록 그렇게 이끌어 주시겠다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생명을 얻게 하시고 또 환난과 핍박을 받는 그러한 이 우리에게 환난을 주는 이들에게 저주를 내리십니다. 또한 자녀와 재물과 건강의 복을 우리에게 허락하신다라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처럼 회개하는 자에게 풍성한 복을 더하십니다. 우리가 입술로는 회개하면서도 생활의 변화가 없다면 그것은 진정한 회개의 자세가 아닐 것입니다. 진정한 회개는 우리의 삶을 변화시킵니다. 반드시 열매가 따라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진정으로 회개하고 말씀에 순종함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받는 그러한 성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하나님께로 돌아갈 때 주님이 우리들을 기뻐하실 것입니다. 진심으로 용서를 구하는 자녀를 용서하지 않을 부모는 아무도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좋은 아버지가 되어 주십니다. 그러므로 마음과 뜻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혹여 우리가 죄악 가운데 있었다면 속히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가십시오. 그리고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기로 결단하십시오. 순종할 때, 하나님의 말씀을 따를 때 우리에게 하나님께서는 회복의 은총과 더불어 풍성한 복을 내리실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그와 같은 복을 받아 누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아까 불렀던 찬송가 사백오십구 장 다시 한번 찬송하고 통성으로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사백오십구 장 찬송하고 통성으로 기도하실 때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더욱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또 회개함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더욱 풍성히 누리게 하소서 기도하시고, 또 우리 교회를 위해, 또 나라와 민족을 위해, 또 우리 성도들을 위해서 중보기도 하시다가 자유롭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사백오십구 장입니다. 누가 주를 따라 섬기려는가? 누가 죄를 떠나 주만 따를까? 누가 주를 섬겨 남을 구할까? 누가 주의 뒤를 따라가려 부르심을 받아 주의 은혜로 주를 따라가네. 주만 따르네. 세상 영광 위해 따름 아니요 크신 사랑이네. 주만 따르고 주가 내려주신 은혜 힘입어 주의 뒤를 따라 힘써 일하네. 부르심을 받아 주의 은혜로 주를 따라가네. 주만 따르네. 환난 핍박 많고 원수 강하나 주의 용사 더욱 힘이 강하니 누가 능히 이겨 넘어뜨리랴. 변함없는 진리 승리하리라. 기쁜 찬송하며 주의 은혜로 주를 따라가네. 주만 따르네. 주여 세 번 부르죠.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천성을 향해 가는 성도들아, 앞길의 장애를 두려워 말라. 성령이 너를 인도하시리니 왜 지체를 하고 있느냐. 앞으로 앞으로 천성을 향해 나가세. 천성문만 바라고 나가세. 모든 천사 너희를 영접하러 문 앞에 기다려 서 있네. 너 가는 길을 누가 비웃거든 확실한 증거를 보여주어라. 성령이 친히 감화하여 주사 그들도 참길을 찾으리. 앞으로 앞으로 천성을 향해 나가세. 천성문만 바라고 나가세. 모든 천사 너희를 영접하러 문 앞에 기다려 서 있네. 너 가는 길을 모두 가기 전에 내 손에 든 검을 꽂지 말아라. 저 마귀 흉계 모두 깨뜨리고 끝까지 잘 싸워 이겨라. 앞으로 앞으로 천성을 향해 나가세. 천성문만 바라고 나가세. 모든 천사 너희를 영접하러 문 앞에 기다려 서 있네.